안녕하세요. 서울다이렉트사업단 강사 박안젤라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자기주도 학습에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한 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4월 변경되는 이슈를 활용한 종신보험 판매 기법에 관련해 짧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년 11월이었죠. 무해지 저해지 상품이 사라질 거다 라는 뉴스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무해지 저해지 상품에 대한 보험사들 간의 과당 경쟁으로 인해서 이 보험사의 건전성이 악화되고 소비자 피해 발생을 우려한 금융당국이 해지율 산출 및 적용에 관한 모범 규준을 제정하겠다고 발표했기 때문이죠. 다행히도 저해지 상품은 사라지진 않지만 앞으로 보험료에는 조금 변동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예정 해지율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 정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보험료를 산출할 때는 예정 위험률, 예정 이율, 예정 사업비율 등 세 가지 요소를 사용하는데요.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 이 저해지 상품은 여기에 예정 해지율이라는 게 더해집니다. 왜냐하면 통상 소비자들이 보험에 가입하고 해지하기까지 걸리는 시일을 반영한 값을 이 보험료 할인으로 돌려주기 위해서인데요. 쉽게 말해서 해지를 적게 할 거라고 예상해서 예상 해지율을 낮게 잡으면 해지하는 고객이 적은 만큼 보험료는 비싸지게 되고 환급률은 그만큼 떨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해지하는 고객이 많을 거라고 예상해서 예상 해지율을 높게 잡으면 보험료는 저렴해지고 환급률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는 이 해지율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어서 보험사마다 임의적으로 예정 해지율을 적용해왔는데요. 낮은 보험료로 서로 경쟁을 하려다 보니까 서로 예정 해지율을 높여서 과당 경쟁이 심화됐고, 그로 인해 보험사 건전성이 악화되고 또 소비자 피해 발생이 우려된다고 해서 오는 4월부터 해지율 산출 및 적용에 관한 모범 규준을 제정해서 운영하겠다는 거예요. 문제는 이 모범 규준이 적용되면 현재보다 예정 해지율은 더 낮아지게 되기 때문에 해지하는 소비자가 적은 만큼 보험료 할인도 줄어들고 결국 보험료가 지금보다 비싸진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 말은 현재 저희 다이렉트에서 판매되고 있는 실속 있는 평생 든든 건강 종신보험, 실속 있는 종신보험, 실속 있는 간편가입 건강플러스 종신보험, 뉴 가족 든든 치매보험까지 이 네 가지 저해지 상품 모두 이 모범규준 적용 대상이라는 거고, 모두 보험료와 환급률에 변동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이 주요 상품 예시를 보면요. 주력으로 판매하는 20년 납 종신보험의 경우 보험료는 오르고 환급률이 떨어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다행히도 10년 납 이하 단기납인 경우에는 무조건 보험료가 오르거나 환급률이 떨어지는 건 아니라서 4월 달부터 종신보험 판매하는 전략을 장기납에서 단기납 쪽으로 바꾸는 방향으로 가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이번 달 이 이슈를 활용해서 성공적인 영업을 할 수 있는 화법, 타겟 고객별로 준비해봤는데요. 먼저 재테크에 관심 많은 젊은 고객에겐 이렇게 한번 말씀해보세요. 고객님, 얼마 전에 연최고 10%대 금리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청년 희망적금 가입 신청이 폭주했던 거 알고 계시죠? 워낙에 금리가 바닥을 치고 있는 요즘이어서 조금이라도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품이 정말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특히 큰 돈을 투자할 수 없는 젊은 층에서는 이 소액으로 코인이나 주식 등에 투자하는 경우 많아지고 있는데, 사실 위험성이 너무 커서 늘 안전자산과 투자자산을 동시에 만들어 나가라고 전문가분들께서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전문가분들이 말씀하시는 안전자산이란 이렇게 예정이율로 최저보증을 지켜주면서 리스크는 최소화하는 상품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 상품이 다음 달부터는 보험료는 오르고 받아가는 환급률은 떨어지게끔 현재 금융당국이 제재를 가한 상태라 이번 달 마지막으로 저렴한 보험료로 안전자산 확보를 해두시는 게 정말 필수예요. 그러니까 고객님도 이 기회 놓치지 않도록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종신보험이 없는 기존 고객들에게는 이렇게 한번 말씀해보세요. 고객님, 매월 한 번씩 아무리 길어도 20년만 내면 무조건 100% 당첨되는 로또가 있다면 당연히 구매하실 거잖아요. 가입만 하면 100% 보장받는 보험도 있어요. 바로 종신보험이거든요. 사람이 태어나면 100% 확률로 언젠가는 사망을 하니까 내가 낸 보험료보다 훨씬 큰 보장 금액을 가족분들께 남겨주실 수 있는데요. 사실 요즘은 워낙 유병장수 시대이다 보니까 유병은 암보험이나 건강보험 등으로 충분히 지금도 준비하셨지만 장수에 대한 대비는 사실 미비한 편이세요. 근데 이 종신보험에서 노후 자금을 쓰실 수 있도록 생활비나 연금 형식으로 돌려드리니까 장수에 대한 대비까지 같이 돼서 이 종신보험을 필수적으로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특히 고객님처럼 각종 보험료를 좀 많이 내고 계시다 보니까 보험료 부담스러우셔서 못하셨던 분들 많으셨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납입기간 중에 해지만 하지 않으시면 일반 보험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이 저해지 보험이 굉장히 인기였어요. 근데 문제는 당장 다음 달부터 금융당국의 제재로 이 보험마저 보험료가 오르고 환급금은 떨어지게 돼서 이번 달 마지막으로 고객님처럼 건강보험만 있으셨던 분들은 무조건 준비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도 이 기회 놓치지 않도록 제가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해주시면 이번 달 확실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럼 서울다이렉트사업단 모든 TML 분들의 성공을 기원하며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